오늘은 극동 강변 아파트 엘리베이터 광고를 소개할까 합니다. 네, 매봉로 백오십육 번지에 위치하고 있는 강변 극동 아파트고요. 이제 엘리베이터를 딱 탔을 때 정면에 보이는, 어, 에이포 삼 구짜리 게시판입니다. 여기가 이제 승강기 정면 게시판 하단 광고라고 하는데, 어, 여기 보면은 광고 사이즈가 한 육십, 가로 육십칠 센티미터에 세로 칠 센티미터로 광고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울 광고인데요. 어, 왼쪽에 보면은 이렇게 거울 하단 광고할 수 있는 자리가 있는데, 현재는 신동아 공인중개사하고 삼성 공인중개사가 있습니다. 어, 이거 광고 사이즈, 전체 거울 사이즈는, 어, 가로가 구백에 그리고 세로가 육백 센티미터인 거울 사이즈고, 광고 사이즈는, 어, 가로가 이 센티미터씩 빠진 팔십육 센티미터에 그리고 세로가 팔 센티미터 광고가 들어가죠. 원래는, 어, 이게 보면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 어, <clears throat> 세 칸에 광고가 들어가야 되는데 한 칸 광고 들어가고 그 다음에 나머지 두 칸을 삼분의 일을 이렇게 쓰고 있는 형태가 된 거죠. 이렇게 신동아가 삼분의 일을 쓰고 삼성공인중개사가 지금 삼분의 일을 쓰고 있는 건데, 지금 영업 중에 있습니다. 지금, 어, <clears throat> 삼성공인중개사는 이제 더 이상 광고를 하지 않는다고 해서 지금 새로운 광고주를 찾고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기존 현재 같이 해도 되고, 그리고 이거의 절반 써도 되고, 아니면 삼분의 일 컷을 써도 되는데, 어, 금액은 약간 차이가 있겠죠. 지금 현-, 예상되는 금액은 삼분의 일 컷에 이 년 광고비로 승강기 다섯 대에 저희가 이십만 원을 책정하고 있고요. 그리고 절반을 썼을 때는 삼십만 원, 그리고 이렇게 삼분의 일을 썼을 때는 저희가 사십만 원 광고비를 책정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승강기 버튼 쪽입니다. 승강기 버튼을 누르기 위해서 딱 보이는, 어, 보이는 쪽이죠. 그래서 많은 광고주들이 가장 선호하는 쪽이 먼저 이 버튼 누르는 쪽이 이렇게 많이 선호를 하고 하게 되죠. 왜냐하면 많이 이렇게 버튼 누르다 보면은 많이 이렇게 노출되다 보니까 이쪽을 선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게 엘리베이터 버튼 쪽이라고 저희가 많이 표시를 하고 있고요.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 반대편 쪽 거울은 일-, 일반적으로 이렇게 세 컷으로 광고를 많이 나눠서 하죠. 근데 이렇게 세 컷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 절반을 써도 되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효과는 좀 많이 이렇게 드러나는 게 효과가 더 있겠죠. 예, 반대쪽 거울 모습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엘리베이터 타기 탈 때 보면 일 층 현관에 보면은 게시판 하단 광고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현재는 주얼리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지금 광고 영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백이십삼 세대 승강기 다섯 대, 어, 본동 극동 강변 아파트, 어, 이곳에 정말 광고를 해서, 어, 물론 세대수는 얼마 되지 않지만은 많은 효과를, 어, 보게 저도 노력할 것이고 광고주분들도 한번 좀 눈여겨 보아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